하복 적중 나이스. 현 1260만 8650원. 그렇지. 아니 여러분, 톱박스 저만 확실히 듭니까? 아니죠. 다 그렇게 보신 거죠? 역시 파워볼은 이렇게 해야 돼. 아, Hi. 오늘도 할 건 해야죠. 파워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소액 25줄이고요. 시작 전에 미리 구간 체크했고 진입하기 전에 한 번 더 구간 체크하고 시작해볼게요. 1번 볼 언더오버 구간 보게 되면 언더 7개, 오버 7개 나오면서 7커트 라인 딱 나왔죠? 이거 보려고 시작 전에 구간 체크하는 거지. 바로 언더로 꺾어서 스타트 한번 해볼게요. 하번으로 25만원. 바로 가볼게요. 하번 적중 현 49만 6,150원. 그렇지. 이러니까 보고 하는 거죠. 바로 다음 회차 볼게요. 파워볼 짝 퐁당, 언더오버도 퐁당. 1번 볼을 짝은 홀로 꺾였고 언더오버는 언더 나이스하게 나왔고, 아, 장줄 나오고 퐁당 요즘에 잘 안 가는데 전회차 7줄 이후도 퐁당 나왔으니까 그거 보고 간만에 장줄로 퐁당 한번 가볼게요. 하복으로 45만원 가보겠습니다. 그렇지, 하복 적중 현 92만 3650원. 그렇지, 이거지. 이연승 좋고 바로 다음 거 볼게요. 파워볼 짝, 짝 두 줄, 언더오버도 언더 두 줄. 1번 볼을 짝은 퐁당이고 언더오버, 오버 나이스 한 턴 보고 파워볼 짝에서 2커트라인이랑 3커트라인 두 개 다 보여서 일단 보는데 이건 3커트라인 느낌이 좀 좋거든요. 3커트라인으로 올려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짝으로 90만원 가보겠습니다.
바짝 적중. 현 177만 8,650원. 그래, 아주 좋아. 좋아. 바로 다음 거 볼게요. 파워볼 짝, 짝 나이스. 한 턴 보고. 언더오버도 3커트라인 보이네. 일반 볼을 짝은 계속 퐁당. 언더오버도 계속 퐁당 중. 파워볼 언더오버에서 3커트라인 딱 나와 있는 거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죠. 이런 건 일단 그냥 가는 거야. 빠꾸 없이 통수 생각하지 말고 가보겠습니다. 3커트라인 꺾어서 가볼게요. 파업으로 170만 가보겠습니다. 파업 적중. 현 339만 3,650원. 그렇지. 커트라인은 꿀통이 맞지. 다음 거 바로 갈게요. 파워볼을 짝 홀로 꺾였고 언더오버는 오버 나이스. 일반 볼을 짝은 계속 퐁당. 언더오버는 언더 하나 올라갔네. 이거는 two box 느낌 나는데? 나만 그렇게 보이나요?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그래, 이쯤에서 two box 하나 나올만해. 합업으로 330만원 가보겠습니다. 합업 적중. 그렇지. 현 652만 8,650원. 아, 이거지. 아, 좋아, 좋아. 다음 거 가볼게요. 파워볼을 짝 퐁당. 언더오버는 오버 두 줄. 일반 볼을 짝은 계속 퐁당이고, 아, 아깝는데? 언더오버는 오버 나이스. 뭐 우리는 가던 길 계속 가야겠죠? two box 봤던 걸로 가보겠습니다. 뭐 거의 한 90% 이상은 two box라고 보고 있으니까 합업으로 640만원 가보겠습니다.
합업 적중. 나이스. 현 1260만 8650원. 그렇지. 아니 여러분, 투박스 저만 확실했습니까? 아니죠. 다 그렇게 보신 거죠? 역시 파워볼은 이렇게 해야 돼. 아, 오늘도 깔끔하게 1000만원 넘겼고 오늘 기분 좋게 여기서 딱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? 맘 같아서는 더 하고 싶은데, 아, 그래도 욕심 안 내고 스톱할게요. 항상 욕심내면 부러지더라고. 오늘 육승 팽팽 총 1260만 8650원 수익 마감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바이.